2017년 수능 수리영역 나형 21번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수능에서 21번이나 30번은 어떻게 고난이도죠. 이러한 고난이도 문제는 가장 중요한 게 뭐다? 접근법이에요. 그럼 접근법을 알려면 뭐를 알아야 돼서 가장 중요한 거, 개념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거야. 그냥 문제 나왔다 해갖고 문제 이렇게 딱 나왔다 해갖고 막 들어가서 풀면 거의 이거는 미로에 빠진 거랑 똑같아요. 헤어나지 못해요. 그러니까 문제에 들어가기 전에 이 문제가 갖고 있는, 그죠? 이 문제가 갖고 있는 정확한 개념과, 그죠? 정확한 개념, 그걸 적용해갖고 어떻게 접근할 건가, 접근법을 알아야 되겠죠. 그럼 제가 이 문제에 대한 접근법을 하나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제일 먼저 제일 중요한 게 뭘 물어보는가 봐야 되겠죠. 그죠? 물어보는 게 누군가가 중요한 거예요. 뭐야? 시그마를 물어보고 있겠죠. 그럼 시그마에 대한 명확한 뭐가 있어야 돼? 개념이 있어야 되겠죠. 이 개념이 없으면 끝이에요. 자, 119 수학에서 제가 시그마 개념을 한번 접근을 해볼게요. 자, 시그마가 나왔어. 뭐 K가 1서부터 N까지, 요게 N일 때문에 한번 써볼게요. 요 두 가지야. N하고 무한대일 때 접근법이 틀려. N일 때 당연히 AK가 이겠죠. 됐죠? 여기 나와 있는 함수에 따라서 접근법이 틀려요. 함수에 따라서. 자, 함수가 예를 들어서 1차 함수다, 2차 함수다, 2차 함수, 뭐 3차 함수다, 또는 지수함수다, 2에 뭐 3-2k다, 이러한 지수함수가 나오면 바로 뭐 쓰면 돼? 바로 공식 쓰면 돼. 공식. 그죠? 그죠? 자, 하지만 유리함수다, 무리함수다, 로그함수다. 자, 기타 함수. 특히 수능에서 기타 함수 잘 내죠. 이런 거 나오면, 자, 잘 보세요. 이런 거 나오면 둘 중에 하나로 가야 돼. 대개 앞에 나와 있는 애들 나오면 시그마의 AK 부분을 빼기 형태로 바꿔야 된다. 빼기 형태로 바꿔야 돼. 특히 기타 함수에 많이 쓰는 방법이야. 이때는 뭐 쓴다? 이제 수열에서는 뭐 하는 거야? 직접 대입하면 돼. 직접 대입하면 직접 대입하면 돼. 직접 대입하면 시간 많이 걸리겠죠? 그럼 거기에 따라서 뭐가 있다? 규칙이 있다. 자, 이와 같은 뭐가 잡혀야 되겠어? 틀이 잡혀야지 있죠. 이런 문제에 쉽게 접근할 수 있어요. 그럼 제가 이 문제 한번 접근을 해볼게요.
자, 그럼 시그마 앞에 여기 보세요. 여기 내용이 있죠. 내용을 보면 이런 거에 해당되는 함수 찾는 거 엄청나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얘는 무슨 함수일 거다? 기타 함수일 거다. 기타 함수니까 빼기 형태로 간다? 그럼 함수를 찾아가는 거죠. 거의 안 되겠죠. 그러니까 뭐로 갈 거다? 직접 대입해서 규칙을 가는 거야. 규칙으로 가. 그러면 접근법이 뭐겠어요? 간단해요. 접근법이 뭐다? 간단해. 간단하다. 시그마가 나왔는데, 자, AK 뭐 이걸 구하라 그랬어. 됐죠? 근데 이렇게 말로 막 주어졌어. 근데 그런 경우 뭐다? 기타 함수야. 기타 함수. 그럼 기타 함수일 때는 어딜 봐야 돼? 윗끝을 봐야 돼. 당연히 K가 뭐 1서부터다. 예를 들어서 5다. 5란 얘기는 결국 시그마는 의미가 없어. 이거 직접 다 계산하라는 얘기야. 5개 정도니까 뭐하라? 직접 뭐하라? 계산을 하란 얘기야. 직접 네가 원리 써갖고 이 문제의 원리 써갖고 계산을 하라. 됐죠? 그렇지 않고 여기가 만약에 20이다. 뭐 10이다. 그럴 때는 뭐다? 직접 대입하는 거에 끝나는 거야. 아, 직접 뭐 하는 거야? 직접 대입한 다음에 뭐 찾아라? 규칙을 찾으란 얘기야. 규칙을. 됐죠? 그래서 쳐다봤어. 쳐다보니까 얼마다? 20이야. 아, 이놈은 직접 대입을 하되 뭐 찾아라? 반드시 여기는 뭐가 있다? 규칙이 있다. 이게 바로 접근법이에요. 이게 바로 아이디어예요. 아이디어. 이 아이디어만 있으면 뭐한다? 쉽게 풀 수가 있는 거예요. 20개를 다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20을 딱 보고 요걸 딱 보는 순간 이미 아이디어가 떴어. 얘는 뭐다? 직접 대입하긴 하되 뭐 있다? 규칙이 있다는 거예요. 규칙이. 자, 이와 같은 접근법이 있지요. 시그마에 대한 거, 시그마 풀이법에 대한 접근 틀이 잡혀 있으면 이 문제에 이와 같이 뭐 할 수 있다? 접근을 할 수 있다. 됐죠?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가보자는 얘기예요. 자, 제가 내용을 읽어봤어. 내용을 읽어보니까 이런 내용이에요. 자, 이 그래프부터 그려볼게요. 10을 기준으로 10보다 작을 때는 얘래. 10보다 작을 때는 요거 쓰면 되는 거예요. 요거. 요렇게. y절편도 10이겠죠. 자, 10보다 클 때는 2차 함수야. 그죠? 2차 함수 이거야. 됐죠? 여기에 이 위에인데 이 위 중에서도 n이 뭐라고 나왔어요? 자연수라고 나왔죠. 자연수. 1서부터 가는 거야. 여기서 1서부터. 그죠? 자연수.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점이야. 자연수의 점을 중심으로 반지름이 얼마짜리? 3짜리 원을 그린대. 원을 그리는 거야. 그럼 반지름 3짜리 원의 특징을 알아야 되겠죠. 왜냐면 규칙을 찾으려면 이 반지름 3짜리 원의 특징을 알아야 돼.
자, 원을 여기다 그린대. 자, 그러면 특징은 좀 이따 배우고 일단 문제부터 파악해보자. 여기다 원을 그려. 그럼 원이 뭐 어떻든 간에 1일 때는 얼마야? 9죠. 반지름 3짜리 원이니까 이렇게 형성되겠죠? 형성됐을 때, 자, 잘 보세요. 형성됐을 때 이 내부에 있는데 AN이 어떻게 정의했어요? 그래프 윗부분과 요거야. 요쪽에 있는 뭐의 개수? 요게 AN이야. 그죠? AN의 개수, 모든 점의 개수. 아, 그래프의 아랫부분이네. 요 아랫부분이, 그죠? AN이야. 윗부분이 뭐야? BN인데 거기에 뭐라고 나왔어요? 뭐의 개수? 정수의 개수를 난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갔죠? 그러면 자, 잘 보세요. 규칙을 찾아야 된다 그랬잖아요. 규칙 찾는 게 관건이에요. 그럼 규칙을 찾으려면 뭐 해야 되겠어? 이 원의 특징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 도대체 원 속에는 정수가 몇 개 있는 걸 알아야 되겠죠. 그래야지 여기다 규칙을 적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자, 잘 보세요. 원을 한번 그려봤어. 이 속에는 정수가 도대체 몇 개 있나? 3짜리 원 그려보세요. 요렇게 반지름 3짜리, 3짜리. 요 원점을 기준으로 그려봐서 이 속에 알기 위해서 3짜리. 돼야 안 돼? 되죠? 그러면 우리 반쪽만 따져보자. 이쪽에. 자, 요 3짜리야. 그 대신 뭐야? 내부니까 이 경계선은 포함하지 않는 거야. 여기 3짜리면 그럼 0서부터 여기 뭐야? 0,0, 0, 얼마? 1, 0,2. 그죠? 0, 얼마? 정수니까 마이너스 1, 0,2. 자, 여기에 몇 개 있어? 5개 있어. 그러면 반쪽만 따지면 되는 거예요. 자, 마이너스 1 때 마이너스 1일 때죠. 3일 때는 없겠죠. 여기니까. 왜냐면 내부니까 마이너스 1일 때. 그럼 이 원 그려보세요. 원 y제곱은 얼마야? 9죠. 자, x가 마이너스 2 넣어보세요. 마이너스 2 넣어보면 y제곱은 얼마야? 5가 될 거고, y는 뭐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니까 2보다 조금 커. 크다 보니까 2까지 들어가. 그럼 2일 때도 몇 개 있어? 5개. 그러면 이번에 1 넣어봐. 1 넣어보세요. 1 넣어보면 여기다 1 넣어봐. 그러니까 y제곱은 얼마야? 8이죠. 얘도 3 못, 2보다 크죠? 루트 8이니까, 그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8이니까 여기도 5개야. 5개, 5개, 이쪽도 5개, 5개. 2일 때 5개, 1일 때도 5개죠. 여기 0일 때도 5개죠. 오, 이 안에, 내부 안에요. 경계선 아니야. 25개가 있는 거야. 25개.
그러면 1, 2, 3 이거 언제 따지고 있어요? 뭐 11, 12, 13 이거 언제 따지고 있어? 그러니까 얘는 뭐가 있다? 규칙이 있다는 얘기예요. 규칙이. 그러면 지금 형태 보세요. 원을 이렇게 그려나가. 그러나니까 반을 뚝 잘라. 반 뚝 잘라야 안 잘라? 뚝 잘리죠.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는 정수 개수가 똑같겠죠. 1일 때 똑같고 2일 때도 똑같고 3일 때도 똑같겠죠. 어디? 여기 어디 근처에 오는가는 똑같겠죠. 그럼 정수의 개수가 같으면 이 값은 얼마? 값은 얼마? 예를 들어서 A1 빼기 B1은 얼마? 0이겠죠. 벌써 규칙이 나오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규칙 찾는 게 관건이에요. 그럼 어디까지 일단 가야 되겠어요? 자, 3짜리 되는 곳까지 한번 가보자. 3 여기 포함되는 곳까지. 그러니까 이게 반지름이 안 넘어가는 곳. 7 정도 가보세요. 7, 7, 얼마야? 7,3이죠. 그럼 이 길이가 여기가 3 차이 나니까 3 안 되죠. 3 넘죠. 넘으니까 이렇게 되니까 7까지는 되겠네. 그러니까 7까지는 무조건 뭐야? 0이야. 이렇게 찾는 거예요, 규칙을. 됐죠? 그러면 이쪽도 규칙이 있을 거란 얘기예요. 이거 언제 다 하고 계산 다 하고 앉았어요. 그죠? 그럼 여기도 규칙을 한번 가보자. 규칙. 이쪽 규칙을 한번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 11과 12 있고 13이 있어. 자, 12일 때 한번 가볼게요. 12일 때는 얼마? 여기다 넣어보면 12, 12는 뭐 4야. 12일 때 얼마? 4. 13일 때 얼마? 9예요. 9. 13일 때 9. 그죠? 11일 때 얼마? 1이야. 그럼 여기 중심이면, 자, 이 길이 얼마? 이 길이. 이 길이는 보세요. 11이면 여기 1이고 3이니까 3이 넘어. 그러니까 여기 못 넘어가요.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돼야 하는데, 요렇게 되면서 올라가, 안 올라가? 올라가죠. 그럼 모양은 틀리지만, 이 봐봐요. 이 중심에는 정수 있는 게 얘밖에 없어. 12, 뭐밖에 없어. 4밖에 없어요. 근데 12,4밖에 없는데 11일 때 값을 여기다 구해 안 구해? 어디다 놓으면 되는 거야 여기. 원 x 마이너스 얼마이고 12 얼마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4에 얼마 제곱에 얼마 9죠? 여기다 11을 넣어보세요. 11을 여기 x 대신 11을 넣어보세요. 11을 넣어보니까 y 마이너스 4는 1이죠. 8이죠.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거 아니야. 이거 제곱이 얼마? 8이죠. 그러니까 y는 얼마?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8이야. 아까 전에 여기서 루트 8 나왔어 안 나왔어? 여기서 나온 거랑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이 선에 있지 못하다 보니까 11일 때 보세요. 11일 때 여기가 얼마? 루트 4 얼마? 여기가 4 플러스 루트 8이 될 거고 여기는 얼마? 4 마이너스 루트 8이야. 그게 이 사이에 있는 개수나 이쪽엔 또 반대편에 저 13일 때는 또 똑같은 현상이 벌어지겠죠. 13일 때는 이제 여기다 13 넣어보세요. 그죠? 13 넣어야 안 넣어요? 누죠? 똑같은 현상이 벌어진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12서부터 왜 하나밖에 안 들어가? 이 원이 이 바깥을 못 벗어나. 그러니까 뭐다? 12서부터 20까지도 다 뭐다? 이쪽에 있는 개수, 이쪽에 있는 게 다 0이란 얘기예요. 엄청나게 쉽게 해결하잖아요. 이 쉽게 해결하는 이유는 뭐 때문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어요? 뭐 때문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어? 뭐가 있다? 규칙이 있다. 이거는 20개까지 한다는 얘기는 이건 수학이 아니라 산수예요. 그러니까 수학이다 보니까 시그마의 특성상 20 정도면 규칙이 있다. 그래서 n이 1서부터 7까지 안 따져도 돼. 0. 12서부터 어떻게? 12서부터 얼마? 20까지 안 따져도 돼. 0이야. 그러니까 뭐 따져? n이 8하고 9하고 10하고 뭘 때만 따져? 11일 때만 따지면 끝인 거예요. 그럼 이제 그래프 정교하게 그래갖고서 뭐 하면 되겠어? 따지면 돼요. 이거 따져보세요. 제가 이거 따져봤어요. 따져보니까 8일 때 0개 나오고, 그러니까 8일 때도 0이더란 얘기예요. 안 벗어나. 여기 8일 때도 여기 있죠. 딱 하면 이쪽에 들어가는 게 없어. 그 다음에 9일 때 따져보니까 위쪽에 있죠. BN이 12개 나오고 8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총 빼면 4개. 4개. 10일 때에 따져보니까 BN이 17이고 4개가 나오더라고. 그래서 얘는 13. 요거는 13개 나오더라고. 13개. 자, 11일 때 그림 그리면 돼요. BN이 15고 7 나오더라고. 그죠? 아, 왜 25가 안 나오느냐? 22가 나오느냐? 지나가는 거예요. 여기 위에 딱 위에 있는 거야. 3개가 위에 있다는 얘기예요. 얘는 몇 개야 그러면? 8개가 나오네. 8개. 8개가 나오더라고. 그래서 다 더보니까 답이 얼마다? 25개다. 그죠? 그래서 몇 번? 요렇게 4번이 답이 되더라고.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아이디어가 중요한 거예요. 따지는 거는 있죠. 몇 개? 20개를 못 따져. 그러니까 몇 개? 8, 9, 10, 11을 따지는데 나머지는 0 되는 이유는 원의 특징을 이 규칙에 연결시키니까 이와 같이 나온다는 거 아시면 되겠죠.